때는 천구백육십칠 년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영국 전역에서 동굴 탐사 붐이 일어났다. 이른바 대동굴 시대가 열린 것이다. 유럽 다양한 나라에서 가장 깊은 동굴 타이틀을 두고 경쟁하던 때 영국 동굴 탐사 동호회 세 팀이 힘을 합쳐 모스데일 동굴의 끝을 보기로 했다. 그들은 자갈과 돌무더기로 막힌 통로를 폭약으로 폭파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그 선택이 영국 동굴 탐사 역사상 최악의 사고로 이어질 줄은. 영국 요크셔에 있는 모스데일 동굴은 영국에서 탐험의 에베레스트라고 불린다. 그만큼 힘들고 위험한 곳이란 뜻이다. 요크셔 데일스는 영국 요크셔의 국립공원으로 황야 같은 구름지대 아래 오랜 시간 침식되어 만들어진 석회암 동굴만 이천오백 개가 넘게 자리 잡고 있다. 한국의 삼척 환선굴, 제주 만장굴처럼 조명과 데크가 설치된 관광동굴도 많은 곳이지만 모스데일 동굴은 관광용 동굴이 아니었다. 입구는 웅장하고 매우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지만 동굴 내부는 사람이 똑바로 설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고 대부분 진흙과 바위, 물로 가득한 좁은 통로를 기어나가야만 하는 동굴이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네오프렌 wetsuit 같은 현대 장비의 발전 덕분에 장시간 심부 탐사가 가능해졌다. 리즈대학교 동굴학회 유엘에스에이에서는 모스데일 동굴의 현재 지도가 끝이 아닐 것이라 믿고 있었고 더 깊은 곳이 있을 것이라는 유혹은 거부하기 어려웠다. 그렇게 칠 년 동안 유엘에스에이에서는 모스데일 동굴의 지도를 조금씩 확장해 나갔다. 천구백육십칠 년 유엘에스에이에서는 모스데일 동굴에서 더 깊은 탐사를 위해서는 돌과 자갈로 막힌 통로를 소형 다이너마이트로 터뜨려야 한다고 판단했다. 그래서 유엘에스에이의 창립 멤버이자 동굴 탐험의 베테랑 데이브 애덤스는 열 명의 동굴 확장 탐사 멤버를 꾸렸다. 리더 데이브 애덤슨과 공동 리더로 폭약을 다룰 줄 아는 제프리 보이러를 포함해 탐사팀 여섯 명, 그리고 리더 데이브의 약혼자인 모라그 포브스를 포함한 관광팀 네 명을 더해 총 열 명이 석조 담장을 따라 동굴 입구로 향했다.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이십사일 열 명의 탐험가들은 헤드랜턴과 동굴 지도, 소량의 식량을 가지고 어둡고 습한 동굴 속으로 들어갔다. 동굴의 초반 구간은 꽤 넓었다. 여러 명이 들어가도 괜찮은 큰 공동도 있고 서서 걸어다닐 수 있는 터널도 있었다. 더욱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수록 빛은 줄어들고 습도는 높아졌다. 그렇게 그들은 러프 패시지라는 지점에 도착했다. 다음 통로는 무릎 꿇고 기어가야 해서 이름이 지어진 니 랭커 정션. 여기까지는 비교적 동굴 초보자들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코스였다. 울퉁불퉁한 석회암과 종유석들을 보며 천천히 나아갔고 마침내 영국 내에서 가장 혹독한 동굴 코스로 손꼽히는 마라톤 크롤에 도착한다. 여기서부터는 배를 바닥에 끌면서 기어가야 하는 고난이도 코스이기에 관광팀 네 명은 더 이상 나아가지 않고 마을로 돌아가기로 한다. 관광팀은 동굴 탐사 세 시간 만에 무사히 지상으로 올라왔다. 하늘에는 구름이 끼고 있었고 보슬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었다. 데이브의 약혼녀 모라그는 조금 불안했지만 큰 문제처럼 여기지는 않았다. 그들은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숙소로 돌아가 옷을 갈아입고 식사를 한 뒤 휴식을 취했다. 탐사팀은 마라톤 크롤 중 니어 마라톤부터 몸을 밀면서 기어가기 시작했다. 그 틈이 가로 사십오 센티미터, 세로 삼십 센티미터로 성인 남성이 간신히 몸을 밀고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였다. 몸을 다시 세울 수 있는 장소까지의 거리는 이백칠십오 미터, 장장 삼백 미터 가까이 되는 거리를 배를 깔고 좁은 틈을 비집고 기어가야 하는 것이다. 몸 전체가 석회암질의 돌에 닿고 있기 때문에 점점 추워지기도 했다. 길고 긴 통로에서 일어서지도 못하고 고개를 들지도 못한 채 삼백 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조금씩 나아갔다. 폐쇄공포증이 있는 사람이라면 기절할 만한 좁고 긴 공간이었다. 다행히 습도와 물기 때문에 마찰력이 조금 덜하다는 점이 그들에게 위안을 주었다. 듣기만 했을 때는 짧다고 느껴지는 삼백 미터를 무려 세 시간이 넘는 시간 만에 마라톤 크롤을 통과했다. 왜 이름이 마라톤 크롤인지를 알 수 있었다. 마침내 이들은 처음 목적지였던 돌과 자갈로 박힌 스트림엔드에 도착했다. 그래도 이곳은 조금은 큰 공동이었기 때문에 준비해온 음식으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했다. 데이브와 탐사팀은 처음 이 동굴에 들어온 이유인 영국 최대 길이의 동굴을 최초로 탐사할지도 모른다는 묘한 흥분감을 감출 수 없었다. 충분히 휴식 후 데이브와 제프리가 폭약 설치를 시작했다. 설치가 끝나면 나온 후에 터뜨리고 다음 탐사에서 새로운 구역을 조사할 계획이었다. 두 시간 전 데이브의 약혼녀 모라그는 내리던 비가 조금 불안해서 다시 모스데일 동굴의 입구로 천천히 가보았다. 하지만 겉보기엔 입구가 멀쩡했고 그녀는 안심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 잠깐 잠들었다. 그녀가 잠든 사이 비는 점점 거세졌고 그녀가 눈을 떴을 때는 밖이 깜깜했다. 불안감에 휩싸인 모라그는 비를 맞으며 동굴의 입구까지 전력으로 달렸다. 그리고 그녀는 끔찍한 광경을 마주하게 되었다. 바로 완전히 물에 잠긴 모스데일 동굴의 입구를 본 것이다. 탐사팀은 폭약 설치 후 충분히 쉬었고 다시 마라톤 크롤을 통해 돌아오는 중이었다. 앞장서서 기어가던 제프리는 뭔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들어왔을 때보다 조금 더 습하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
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가 좁은 동굴 통로에 울렸다. 제프리는 조금 더 속도를 내자고 동료들에게 알리고 열심히 기어서 전진해 나갔다. 하지만 졸졸 흘렀던 물소리는 어느새 물이 콸콸 쏟아지는 소리로 바뀌었고 어느덧 홍수가 된 거대한 물의 벽이 탐사팀을 덮쳤다. 과연 탐사팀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 이런 극한의 실제 사건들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모라그는 물에 잠긴 모스데일 동굴의 입구를 뒤로 한 채 도움을 요청하러 근처의 농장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농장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녀는 다시 일 킬로미터를 달려 또 다른 농장에 도착했고 그곳에 사는 라일리 씨가 구조 요청에 도움을 주었다. 어퍼 와프데일 펠 구조대의 선발대가 즉시 현장에 도착했다. 선발대는 현장의 상황을 먼저 확인한 뒤 동굴 구조대를 불러내고 소방서에 펌프와 장비를 요청했다. 거센 비로 인해 고지대에서 내려오는 급류가 그대로 모스데일 동굴 입구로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었다. 구조대는 폭우 속에서도 배수용 참호를 만들어 급류의 방향을 바꾸기로 했다. 동시에 동굴 입구 근처에는 작은 댐을 만들어 급류의 유입을 막았다. 이어서 이미 고여버린 물을 빼기 위해 소방서의 펌프가 대량으로 동원되었다. 그 펌프의 수가 무려 여덟 대 이상, 인근 소방서 세 곳의 펌프가 모두 동원되었다. 하지만 거센 폭우 때문에 물을 빼는 속도는 여전히 느렸다. 어느덧 새벽 다섯 시, 구조를 지휘하는 지휘관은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해 중장비를 투입하기로 했다. 인근 농가에서 빌린 굴착기로 대형 수로를 만들었고 인근 지역에 구조대를 모두 동원해 약 삼백 명의 인원이 튼튼한 댐을 만들었다. 그렇게 모스데일 동굴 입구에 물이 전부 빠졌고 마침내 아침 여덟 시가 되어서야 동굴 구조대가 들어갈 수 있었다. 탐사팀이 이 상황 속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였다. 첫 번째, 억지로 앞으로 가서 러프 패시지까지 가는 방법. 두 번째, High Level Mud Caverns까지 들어가 높은 천장을 통해 숨을 쉴 공간을 만드는 방법이었다. 구조대는 긴장 속에서 생존자를 찾기 위해 꼼꼼하게 구석구석 확인하며 동굴 속을 뒤졌다. 그렇게 Knee Bank Junction을 지나 니어 마라톤 구간에 들어갔다. 이 구간은 완전히 물에 잠긴 흔적이 뚜렷했다. 그렇게 니어 마라톤을 지나 파 마라톤 구간에서 빛을 발견한다. 그 빛은 공동 리더였던 제프리의 헤드랜턴 빛이었다. 제프리는 이미 숨이 멎은 상태였고 그 뒤에도 또 다른 시신이 있었다. 그렇게 여섯 명 중 다섯 명의 시신을 이곳 파 마라톤에서 발견했을 때 긴급한 무전이 들려온다. 비가 더욱 거세져 댐이 곧 무너질 것 같다는 무전이었다. 구조대는 급히 지상으로 올라왔고 댐은 무너져 물은 다시 동굴로 넘치기 시작했다. 정오가 지나 어느덧 오후 네 시, 비가 그쳤고 구조대는 다시 수색에 나섰다. 하지만 존 오그던을 찾지 못했고 밤 열 시 마라톤 통로의 작은 갈래를 살피라는 지시를 받고 나서야 존 오그던을 발견했다는 무전이 들려왔다. 존 오그던은 극도로 좁은 수직으로 갈라진 틈에 끼인 상태로 발견되었다. 그는 천장 쪽으로 더 높이 몸을 올려 마지막까지 물을 피해 숨을 쉬려 한 것으로 보였다. 그 후 워낙 좁은 통로 탓에 시신을 지상으로 꺼낼 수 없었고 비교적 넓은 High Level Mud Caverns에서 이들을 함께 묻었다. 사건이 마무리되고 모스데일 동굴의 입구에는 출입금지 표지판과 공식적으로 봉쇄함을 알렸고 결국 칠 년간 지도를 확장해온 끝에 도달한 마지막 여정은 여섯 남자의 영원한 무덤이 되었다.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사고나 영상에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